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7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 안에서 감사한 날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된 것 같죠? 자칫하면 지치기 쉽고 짜증나기 쉬운데 오늘 이 아침의 시작을 어떻게 열어가느냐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숨을 한번 크게 호흡하시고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 이루어가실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기대하면서 이렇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으로 열어가는 시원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11장은 세례 요한의 고민으로 시작합니다. 요한은 자기가 기대한 메시아의 모습과 사뭇 다른 행보를 보이는 예수님으로 인해 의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어서 질문합니다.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가 예수 당신이 맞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이거 뭘 얘기합니까? 한마디로 실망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요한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예수님을 따르다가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런 부분에서 실족합니다. 내가 이렇게 예수님을 섬겼는데, 내가 이렇게 마음을 쓰고 사랑했는데 왜 주님은 나에게 아무 일도 해주지 않으시는가? 왜 주님은 가만히 계시는 것처럼 보이는가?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에 우리 주님의 말씀이죠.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우리 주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마지막까지 실족하는 일이 없이 주님을 따르는 것이 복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안에 세례 요한이 실족하거나 낙심하지 않기를 바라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실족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충성스럽게 감당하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때로 주님을 오해하기도 하고요. 때로 실망하는 아픔을 겪기도 하지만 주님은 지금도 우리가 실족하지 않도록 간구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세례 요한을 지켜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혹 이 예수님을 오해해서 실족할 뻔했던 이 요한을 폄하하거나 깎아내리지도 못하도록 오히려 주님께서 그를 감싸시고 변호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례 요한을 험담하지 않으시고요. 오히려 칭찬하시는 예수님을 이 아침 묵상합니다. 어떻게 보면 세례 요한의 의심을 받으신 예수님은 기분이 상하실 수도 있었습니다. 제자들을 보내서 정말 메시아가 맞는지 확인하는 걸 보면서 아, 이건 뭐지? 하면서 화가 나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히려 세례 요한을 나무라거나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칭찬하시고 세워주십니다. 그와 동시에 이 세례 요한을 향하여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보시는 세 부류의 인생이 있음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첫 번째, 어떤 부류가 있느냐? 목적 없이 사는 인생이 있습니다. 7절을 보실까요? 저희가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자, 여기 어떤 인생이 나옵니까? 갈대 같은 인생입니다. 이리저리 흔들리는 걸 말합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칭찬하시면서 요한이 갈대와 같이 이리저리 흔들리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는 칭찬받을 만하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 잘못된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이 있습니다. 8절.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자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이 당시에 옷이라고 하는 것은 신분, 계급을 나타내는 수단이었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목표라는 것이 오로지 부드러운 옷 입는 것이 전부인 사람, 즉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전부인 그런 잘못된 목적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은 그런 삶을 살지 않았다는 것이죠. 약대 털옷을 입고 광야에서 살았습니다. 삶의 목적이 완전히 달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 부분을 인정해주고 계십니다. 세 번째, 어떤 인생이 있습니까? 사명으로 사는 인생이 있습니다. 9절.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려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나은 자니라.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였습니다. 그게 바로 선지자의 역할이라는 것이죠. 지금 예수님이 세례 요한을 왜 칭찬하십니까? 그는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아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위하여 모든 자기의 기득권을 내려놓고 메시아를 증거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비록 세례 요한이 그 과정에서 약간의 갈등이 있었고 혼란과 약간의 우를 범하긴 했지만 예수님은 거기에 초점을 두지 않으시고 그 사명이라고 하는 그의 중심을 보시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은 무엇을 위해 달려가고 있습니까? 갈대처럼 목적 없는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잘못된 목적을 가지고 헛된 일을 위해서 인생을 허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오늘 예수님이 칭찬하고 계신 이 세례 요한처럼 각자에게 나에게 주신 사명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습니까?
오늘 시작하면서 이 부분이 우리 모두에게 점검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오늘 마음을 담아 힘쓰는 그 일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지 온전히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아직 나에게 호흡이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함으로 앞으로 쭉 달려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 마음에 새기며 오늘 하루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을 향하여 달려가는 오늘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변의 것들 바라보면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로지 우리의 삶의 유일한 목표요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빛소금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